전도 대상자를 타겟팅하는 데 있어서 그 전도 대상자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에 관련된 것으로, 중요한 것은 전도 대상자의 현재 상태나 형편이나 여건이나 조건을 모르는 상태에서 접근을 하면 실제적으로 전도 내용이 아무리 좋은 내용을 가지고 접근한다 할지라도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 대상자의 현재 상태는 어떤가, 여건은 어떤가, 조건은 어떤가에 대한 내용으로 현재 전도 대상자를 효과적으로 접근하는 데 있어서 내 주변 사람이냐 아니면 내가 모르는 사람이냐에 관련된 내용으로, 내 주변 사람이면 그 사람의 형편, 여건, 조건, 내용, 이런 내용이 가정적인 문제냐, 경제적인 문제냐, 내지는 비즈니스에 관련된 내용으로 건강의 문제냐, 이런 모든 내용으로 다 전도자를 파악하고 알 수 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전도를 함에 있어서 전혀 낯선 사람을 전도를 할 때는 그 낯선 사람을 내가 그가 갖고 있는 형편, 조건, 여건 모든 내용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실제적으로 내가 어떤 멘트를 통해서 그와 관계를 맺어졌을 때 특별하게 고향이 같다든가 아니면 갖고 있는 취미가 같다든가 이와 같이 어떤 유사점이 있을 때만 대화가 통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을 경우는 전혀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전혀 낯선 사람을 타겟팅하는 데 대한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낯선 사람을 타겟팅하는 데 있어서로 아파트 전도라고 하여서 아파트에 가서 전도를 한다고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을 접촉을 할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그 아파트가 내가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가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그 아파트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관심도가 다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아파트 문을 여는 것도 힘들지만 아파트가 그 곳에 사는 사람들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주 풍요로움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면은 접촉점을 찾는데 자동차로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자동차로 움직이는 사람을 자동차를 세워놓고 전도할 수도 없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여건이 상당히 어려운 여건입니다. 그러면 아파트를 선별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아파트를 선별해야 될 건가? 우리 교회에 가까운 아파트다 라고 하였을 때는 그 아파트를 섭렵하고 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디테일한 플랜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아파트의 경우에는 문 열고 들어가기도 힘들고 사람을 만나기도 힘들면 그럼 어디를 가는 것이 좋으냐? 아파트를 공략을 하는 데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아파트는 그 안에 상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 상가는 문 열고 내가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내가 문 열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서의 상가면 그것이 내가 거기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세탁소, 슈퍼, 미장원 등등등등 보통 상가에서는 상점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그 상가에서 상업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정하면 그 사람이 미장원을 하고 있으면은 미장원으로, 그 사람이 슈퍼를 하고 있으면 슈퍼로, 그 사람이 세탁소를 하고 있으면 세탁소로의 스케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탁소를 하는 사람이든 미장원을 하는 사람이든 슈퍼를 하는 사람이든 그곳에 있어 보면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이 왕래하는 데 대한 내용, 아니면 세탁소에서는 걸려있는 물건에 관련된 것으로, 미장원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얼마만큼 들어오는가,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으로 그 사람을 향하여서 1차적인 시각적인 정보가 확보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각적인 정보가 확보되면 그 사람들이 가장 시간이 유효한 시간이 있을 때를 방문하여 멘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전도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요즘은 경제적으로 어렵고, 뿐만 아니라 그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유가 코로나로 인한 위기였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그 사람을 접촉을 할 때 경제적인 위기로서의 내용으로 접촉을 하든 실제적으로 사회적인 위기적인 상황으로 멘트를 하든 얼마나 어려우셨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 사람하고 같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내용이 공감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왜냐? 코로나 위기로 실제적인 경제적인 타격이 대단히 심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실제적으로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서 2차적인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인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와 같은 부분에 얼마나 힘드셨어요? 라고 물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얘기합니다. 그 얘기할 때 2차적으로 다시 그 사람이 나하고 얘기가 되었을 때는 목사인 경우와 성도인 경우가 멘트가 조금 달리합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얘기를 했었느냐? 아, 힘드시죠? 참 어려우셨겠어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도 대단히 이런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인들을 향하여서 제가 기도해 주니 교인들이 계속 기도를 통해서 위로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려움을 우리 교회에서 돕는 방향을 찾아보기도 하니까 성도들이 그래도 힘을 얻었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의 경우는 그렇게 했지만 일반인들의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만 그 어려운 부분을 타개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구석이 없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그 사람은 반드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면 교인들은 어떻게 멘트를 하느냐? 우리 교인들 중에 참으로 어렵고 나도 어렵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어렵지만서도 우리는 어려울 때 교회에서 어려운 점을 목사님을 향해서 목사님 이런 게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니까 그게 얼마나 힘을 얻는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교인 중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은 교회에서 그 어려움에 관련된 내용을 같이 기도 제목으로 놓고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거 갖고 성도가 위로를 얻어서 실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타개 나가는 데 있어서 큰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 교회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상대가 반응을 합니다. 그 반응을 하는 것으로서 메모링하면 그 사람이 바로 전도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식으로 상가 점포를 전체적으로 다 돌면 몇 명이 확보가 될 것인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과의 공통체적인 면을 경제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했으면, 그러면 다시 건강은 어떠세요? 라고 물으면 건강에 관련된 얘기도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는요, 자녀에 관련된 얘기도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의 여러 부분에서 취미생활은 어떤 취미생활을 갖고 있으세요? 라고 하면 나옵니다. 근데 이것을 한 번에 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상황에 맞춰서 아, 요땐 요만큼, 요땐 요만큼. 그러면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도 나옵니다. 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라고 나오면 나하고 일체될 수 있는 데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혹시 그러면 저는 이름이 뭐뭐뭐인데 혹시 성은 어디예요? 고향은 어디예요? 라고 물으면 일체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고 관계를 가질 수 있는 내용이 정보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메모를 하고 있다가 실제적으로 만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관계를 유지해 갖고 가면 그 사람이 전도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뿌리 뽑으려고 하면 실제적으로 그가 거부합니다. 왜냐? 그가 현재 상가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하는데 자꾸 와서 귀찮게 하는 것과 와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과는 느낌이 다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상가를 전체적인 타겟팅을 하여서 내가 간다 할 때는 실제적으로 그분이 무료할 때라든가 아니면 손님이 없을 때라든가 아니면 그분이 필요한 것으로 미장원이면 내가 머리를 카트하러 간다든가 아니면 슈퍼에 물건을 사러 간다든가 이와 같은 데 내용으로 연계성으로 자연스러운 연계를 통하여서 가서 말을 한 번 섞고 두 번 섞고 세 번 섞고 그에 따라서 필요하면 교인들 중에 같은 구역원을 데리고 가기도 하고 아니면 필요하면 목사님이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필요하면 교회에서 단체로도 갈 수 있고에 관련된 내용으로 접촉점을 계속 찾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신뢰할 때 접촉점이 많으면 많은 것만큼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전도 대상자를 타겟팅하여 접근하는 것으로 보면 한 번에 뿌리 뽑으려고 하는 경우로, 그러면 전도 대상자가 전도자를 향하여 무례함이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부담감을 갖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전도로서 전도 대상자를 정해낸 것은 전도자의 마인드로서 어떻게 저 사람을 도울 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도울 건가, 그 돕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도 그 사람을 전적으로 돕는 거지만 복음적인 내용으로 강조를 하면 그 사람은 거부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사람을 향하여서 접촉하여서 돕는 것은 말 한마디라도 위로해주고 그 사람이 현재 처해져 있는 부분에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고, 전도자가 왔다 가면 그 사람의 행복감을 누릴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으로 접촉을 하지 않으면 실제적으로 전도 대상자는 나에게 시선도 주지 않고 생각은 더더군다나 마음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서 내가 전도 대상자로 정할 때는 어떤 상황과 여건인가? 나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실제적으로 아무리 접촉을 해도 그걸 긍정으로 바꾸기까지 어렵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여러 점포를 돌아서 전도 대상자를 많이 확보를 하고 있으면 확보를 하고 있는 사람 중에 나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나와 고향이 같든가, 아니면 나와 학교를 같이 다녔던가, 이렇게 연계성이 있는 사람으로 찾아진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향하여서 그 사람이 나를 기분 좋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 기분 좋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법이 있습니다. 그 기법에 관련된 내용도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그러면 실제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내가 확보가 되어져서 그 사람을 접촉을 하는 데 있어서도 실제적으로 교회에서 어떤 매뉴얼을 통해서 전혀 낯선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낯선 사람을 향하여서 그 사람을 분석할 수 있는 플랜을 교회에서 제시하면 그것조차도 전도자는 메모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메모링은 현장에서 메모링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서 교회에서든 아니면 집에 돌아가서든 메모링을 하면 그 메모링 되어졌던 거에 의해서 어느 내용으로서 접촉을 했는데 다음번에는 어떤 내용이 필요할 것이다. 이 필요한 부분은 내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지, 아니면 주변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목사님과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메모링이 되기 시작하면 이것이 바로 전도 대상자 스케칭으로서의 데이터가 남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내가 저 사람을 향하여서 접촉을 할 때 아주 자연스럽고 저 사람이 나에게 호감을 가질 수 있을 만큼의 멘트와 행동을 통하여 접촉을 하면 그 사람이 설사 불교인이고 다른 종교인이라 할지라도 전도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였습니다. 목사로서 전도를 하니 목사로서 전도하는 것으로 우리 교인들이 대단히 힘듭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를 해주니까 그 나름대로 힘을 얻고 힘을 얻는 모습을 갖고 위로받는 모습이 목사로서의 가장 보람된 모습이었는데, 그 모습을 우리 교인들은 내가 그렇게 시도를 하지만 우리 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보면 코로나 위기, 경제적인 위기, 사회적인 위기에 대하여서 너무 힘들어해서 제가 기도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기도해드릴까요? 라고 물으면 실제적으로 저는 불교인, 유교인, 교회 안 된 사람, 모든 사람들이 기도를 거부한 사람은 특별하게 10%도 되지 않고 거의 90%에 가까운 사람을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해줄 때에도 어떻게 기도를 해줬냐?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감동할 수 있는 내용의 멘트를 미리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처해 있는 부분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든 아니면 경제적인 부분에 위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든 아니면 인간관계에 관련된 내용이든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디테일하게 멘트로 기도를 해주는 데 있어서 아직까지 처음 접촉한 사람이라 그걸 모를 경우는 세 가지 다 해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도 기도로서의 멘트는 주님, 이 사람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사람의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놀라운 축복으로 지금은 사업적인 부분에 어려워서 남을 돕는 부분에 있어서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물질로 축복하셔서 부모, 형제, 이웃을 섬기는데 넉넉하게 섬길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 이 사람 건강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어떠한 경우도 병원에 가서 몸에 칼 댄다든가 바늘을 찌른다든가 이런 일 없도록 하나님 건강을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 축복을 주셔서 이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거나 불편하게 하거나 괴롭게 하는 사람은 비껴가고 협력하여 좋은 결과로서의 일을 이룰 수 있는 사람만 많이 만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반드시 이루어질지어다.
감동합니다. 이와 같이 이 부분도 디테일하게 이제 그러면 아, 목사님 저는 건강이 안 좋았어요. 아, 사업이 지금 힘듭니다. 아, 지금 실제적으로 가정적인 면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 내용을 담임 목사가 구체적인 면으로서 상담도 해주고 기도도 해주면서 그 사람을 유료하면 내 교인이 되는데, 제가 개척을 하여서 성도들을 빠른 시간, 짧은 시간에 확보하였던 내용으로서 접촉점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성도들은 비록 이렇게 못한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목사님과 연계가 되면 목사님이 현장에 가서 기도 한 번으로서 그 사람을 감동을 할 수 있는 효과로서, 왜? 성도가 목사님을 초청을 하여 그 자리로 같이 함께 갈 때는 이미 성도가 어느 정도 그 사람의 마음을 끌어내서 감동을 했든지 설득을 했든지 그 사람이 성도를 나름대로 좋은 이미지로 보고 있었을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아파트를 공략할 때는 우선적으로 아파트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를 공략하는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누가 이걸 가는가에 대한 것은 디테일한 훈련이 된 사람들을 통해서 보내는 것인데, 이런 보내는 데 대한 내용은 일반적인 전도특공대 이런 개념이 아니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데 대한 내용을 목사님께서 디테일하게 생각하시면 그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 또한 제가 유튜브에 올려놔서 그 유튜브에 상세하게 어떤 메모리를 통하여서 진행이 될 건가, 그 내용은 매뉴얼은 어떻게 만드는 것이 효과적이고 매뉴얼을 통하여서 성도들은 어떻게 교육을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상세하게 정리했습니다. 그 내용을 목사님들께서 유용하게 보시기 바랍니다.